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이 또다시 좀 약세로 빠져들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다시 이 이십칠 케이가 좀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유독 이렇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이 XRP가 좀 눈에 띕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XRP에 대해서 좀 더, 어, 자세하게 어, 최근에 있는 소식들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그러기에 앞서서 또 오늘도 이 시장 브리핑을 간단히 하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또 다른 자산 시장은 어떨까? 그래서 이 미 증시를 좀 보시게 되면, 어, 보시는 것처럼 약간 좀 얼룩덜룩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빅테크 위주의 이런 좀 비교적 큰 상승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도 이 빨간색보다는 초록색이 조금 더 많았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요 지수로 보시게 되시면 보시는 것처럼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모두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이 상승폭이 이 나스닥이 보시는 것처럼 일 점 오 퍼센트로 좀 더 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공포지수는 어제 하루 동안 마이너스 사 점 팔이니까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어, 이 지수는 십오 포인트대까지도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서 이 유럽 증시도 함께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주요국 대부분이 이렇게 좀 상승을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 나스닥이 지금 시장을 좀 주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걸 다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어제 말씀드렸던 이 엔비디아가 간밤의 증시에서도 무려 사 점 구칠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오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상승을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이, 어, 보시는 것처럼, 어, 거의 한 삼백삼십 달러까지 올라섰는데 어제 상승으로 이제 삼백십육 달러까지 올라갔으니까, 어, 앞으로 보시는 것처럼 대략적으로 한 사 퍼센트만 오르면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이 최고점을 다시 한번 경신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요 애플도 보시면 애플도 어제 이렇게 좀 일 퍼센트가 좀 넘는 이런 상승을 보이면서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한 삼 퍼센트만 더 오르면 역대 최고점을 경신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애플이 빨리 이 all-time high를 먼저 찍을지 아니면 엔비디아가 이 역대 최고점을 먼저 찍을지, 어, 그것도 한번 좀 지켜봐야 될 포인트인데, 어, 어쨌든 뭐 애플이라든지 이 엔비디아가 이 역대 최고점을 찍게 되면 이것은 앞으로 본격적인 이 상승장으로 전환하는데 하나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순간이 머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요 나스닥 차트도 다시 한번 보시면 어제 또 비교적 큰 상승으로 보시는 것처럼 어, 올해 이월 초 이 고점을 좀 상당히 높이 올라서는 이런 좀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 에스앤피 오백도 보면 어, 제가 어제만 해도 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올해 이월 초에 이 고점을 아직 넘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어제 에스앤피 오백도 상승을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 이월의 고점을 넘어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위험자산이라고 불리우는 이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약세장인 것 같으면서도 야금야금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은 보시는 것처럼 어제도 대략적으로 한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여전히 이 하락 추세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최근에 이 주식시장보다도 약세를 보이는 이유는 미 증시와는 다르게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월에 이 미 증시가 고점을 찍었을 이 이후에도 비트코인은 이렇게 계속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이런 약세로 좀 빠졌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이십오 케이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상할 것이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려놓은 것처럼 당분간 좀 약세를 보이면서 이런 하락이 나오고 그 이후에 이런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이 암호화폐 시장은 좀 유독, 어, 약세처럼 보이면서 꼭 주식시장과 디커플링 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뭐 암호화폐 시장이나 주식시장이나 함께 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의 하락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주식시장이 잘 가는 것을 보면, 어, 암호화폐 시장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오히려 수량을 늘리는 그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어제도 또 말씀을 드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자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그러면 이 리플 얘기를 좀 해보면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약세로 흐르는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어제 저녁에 이런 좀 슈팅이 나오면서 현재는, 어, 한때는 육백삼십 원까지 찍었다가 지금은 이제 한 육백이십오 원대로 살짝 떨어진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어제 이렇게 좀 슈팅이 나왔던 이유는 어제 하루 동안에 또 몇 가지 호재성 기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한번 좀 말씀드리면, 어, 요것을 보시면, 어, 요거는 뭐 어제 나온 소식이 아니지만 이틀 전이네요. 오월 십칠일이니까, 어, 이틀 전에 이 리플이 메타코라는 이 스위스에 기반을 둔 암호화폐 custody 업체를 인수한다라는 이런 발표를 또 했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코 업체의 이 홈페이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요건데 요 아래를 보시면 이 메타코라는 업체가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인데, 보시는 것처럼 뭐 시티그룹, 비엔피 파리바, 뭐 디비에스, 뭐 싱가포르 은행, 또 비비비에이 스페인 은행, 뭐 또 디지뱅크, 또 유니온뱅크 해가지고 이미 여러 은행들과 파트너 관계를 맺고 있는 그런 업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억 오천만 달러를 주고 인수를 하게 되는데, 이억 오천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삼백억 정도 되니까 정말 이 리플사가 확실히 스케일이 다르다는 것을 또 한번 또 느낄 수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번 인수로 이 리플사가 이 메타코를 단독으로 인수를 하면서 이제 단독 주주로 올라서게 됐고, 그런데 또 이 운영은 이 브랜드를 그대로 사용을 해가지고 이 메타코가 또 계속 이 운영을 하게 된다라고 해요. 어, 그래서 요 인수권을 두고 또 요런 기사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엠앤에이 컨설팅 기업 아키텍트 파트너가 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리플이 스위스 암호화폐 custody 기업인 메타코를 이억 오천만 달러에 인수를 하는 가운데 앞으로도 이 custody 업계와 관련된 인수합병 소식이 계속해서 발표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앞으로 이 암호화폐 custody 시장이 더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리플이 국경 간 결제 시장을 변화시키겠다라는 그런 비전 하에 씨비디씨를 활용한 새로운 기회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또 메타코 custody 기술 및 서비스를 통해서 리플은 고객 자산 보호, 기술 발전 방식 컨트롤, 새로운 수익원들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 미래의 암호화폐 custody 사업 관련을 해서 다양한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엠앤에이 컨설팅 업체에서 이런 해석을 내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요 소식도 전해졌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리플사가 씨비디씨 및 스테이블 코인 개발 플랫폼을 출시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또 전해져 왔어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인 이 씨비디씨 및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 관리, 거래, 교환할 수 있는 풀 서비스 플랫폼을 출시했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리플사가 이 씨비디씨 관련해가지고 그 어떤 코인보다 구체적이면서 좀 깊숙이 이 사업을 전개해 나가고 있는데, 어, 또 요걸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 기사는 이제 삼월 일일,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두 달 전에 나온 기사인데, 이 리플은 이 씨비디씨 계획에 대해 이미 이십 개국 이상의 국가와 협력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한번 기사가 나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또 요걸 보시면, 어, 사월 십일일이니까 지난달에 몬테네그로 중앙은행이 이 리플과 디지털 통화 전략 및 파일럿 개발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또 전해져 왔었고, 그래서 지금 이 리플사가 씨비디씨 관련해서 지금 많은 국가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누가 했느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브룩스 엔트 위슬이라고 해가지고 이분이 이 리플의 수석 부사장을 맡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요 사람에 대해서 요걸 보시면 어, 요분이 이제 이 브룩스 엔트 위슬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리플의 이 부사장이라고 돼 있고 우버의 전 씨비오라고 되어 있는데 요분이 이 리플사로 왔을 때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또 기사로 소개가 됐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리플이 동남아 지역 총괄이사로 우버의 전 씨비오를 영입했다라고 하면서 그 사람이 브룩스 엔트 위슬이라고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 우버의 씨비오로, 그러니까 최고 비즈니스 책임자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담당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또 이 사람이 우버에 입사하기 전에는 골드만삭스에서 이십 년간 근무한 금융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또 소개가 되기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을 제가 왜 말씀을 드리느냐, 요 분이 어제 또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성과를 거뒀기 때문이에요. 그게 뭐냐, 요 기사를 보여드리면 어, 보시면 홍콩 통화청 해가지고 디지털 홍콩 달러 파일럿 테스트 착수, 그런데 거기에 이 리플랩스가 참여를 했다라는 이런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이 리플사의 트윗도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보시게 되면 이 리플은 이 푸본은행과 이 푸본은행이 이 홍콩의 이 상업은행이에요. 그래서 이 홍콩은행과 첫 번째 홍콩 씨비디씨 파일럿 프로그램을 위한 주요 씨비디씨 사용 사례를 선보이도록 선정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또 트윗을 올렸어요. 그러면서 요 사진 한 장을 첨부를 했는데, 그럼 요 사진을 보시면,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홍콩 통화청에 이런 마크도 있고 이 파일럿 프로그램 이 협약식을 하면서 단체로 찍은 사진인데, 여길 보시면 대부분이 이 아시아인인데 요 분이 좀 눈에 띕니다. 그래서 요걸 확대해서 보시면 보시면 요 사람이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요 브룩스 엔트 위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사진을 보시면 뭐 코도 그렇고 머리도 그렇고 뭐 똑같이 생겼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리플사의 배지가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우버에서 와가지고 이 리플사에서 잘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렇게 이 리플사가 이 씨비디씨 플랫폼 풀 서비스까지 지금 내놓으면서 어떻게 보면 이 사업의 박차를 계속 가하고 있는데, 어, 그런데 또 이 기사를 보시면 오늘 오전에 약간 좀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좀 그런 기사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리플의 새로운 씨비디씨 플랫폼에는 엑스알피가 직접 필요하지 않습니다라는 이런 기사의 제목으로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면은 이 리플 대변인이 얘기한 걸 가지고 이제 기사 제목을 쓴 건데 뭐라고 했냐면 리플은 XRP 레저의 이 개인 원장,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번역이 개인 원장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private ledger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비밀 원장이라고 보고 이 비밀 원장과 씨비디씨 플랫폼을 모두 구축했으며 어, 비밀 원장은 XRP 레저를 기반으로 하지만 작동하는 데는 엑스알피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씨비디씨 플랫폼을 사용하는 중앙은행은 엑스알피를 사용하거나 엑스알피와 상호 작용하지 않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을 두고 이제 기사 제목에는 이 씨비디씨 플랫폼에서 엑스알피는 직접 필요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또 제목을 뽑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것을 두고 이 데이비드 슈와츠가 오늘 아침에 또 바로 어떻게 보면 좀 반박성 트윗을 또 올렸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이 그것은 그러니까 씨비디씨 플랫폼은 XRP 레저와 상호작용하고 엑스알피는 통화 및 국경 간 지불을 위한 브릿지 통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좀 해석하자면 이 씨비디씨 플랫폼은 직접적으로 이 XRP 레저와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지 엑스알피와 상호작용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는 이 씨비디씨 플랫폼을 XRP 레저로 구축해 두기만 한다면 그 안에서 이 엑스알피가 브릿지 통화 또 이 국경 간 송금 결제로 사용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기사에서처럼 엑스알피가 직접 필요하지 않다가 아니라 리플사가 이 씨비디씨 플랫폼을 깔아두기만 한다면 엑스알피는 그 사이를 오가면서 자연스럽게 필요한 하나의 통화가 된다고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 리플사가 그리는 큰 그림대로 가기만 한다면 이 엑스알피의 사용은 훨씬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이 리플사는 정말 묵묵히 제갈 길을 잘 가고 있는데 문제는 또 이 소송이에요. 그런데 이 소송 관련해 가지고 또 어제 이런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친리플의 호주 변호사가 오디엘 고객 대상으로 엑스알피를 판매한 것은 투자 계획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이것은 판사도 인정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 토레스 판사가 중요한 증거자료인 힌먼 연설의 공개를 명령한 판결문을 보면 그는 리플의 과거와 현재 비즈니스에 대한 상당한 정보와 이해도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하면서 리플이 XRP 기반 국경 간 결제 시스템 오디엘 고객사를 대상으로 엑스알피를 판매한 것에 대해 판사는 제품이라고 지칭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요 트윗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트윗을 올렸는데 보니까 이 판결문에 보시는 것처럼 On Demand Liquidity 오디엘 Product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프로덕트, 제품이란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사를 계속 보면 그러면서 또 투자 계약 여부를 판단하는 하위 테스트는 언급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것을 지나치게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지만 판결문에서 리플이 오디엘 고객들에게 엑스알피를 판매했다라는 부분이 엑스알피는 증권이라는 여지를 제공했다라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약식 판결을 앞두고 이 힌먼 연설을 공개하라는 그런 판결문을 지금 이 토레스 판사가 내렸는데 이 판결문을 봤을 때 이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보기에는 그런 시각이 담겨있지 않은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만 봐도 이 약식 판결에 대한 기대를 좀 더 하게 만드는데 어, 그래서 이런 것을 볼 때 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도 이런 소식을 전하면서 말씀을 드린 것이 확실히 그 어떤 코인보다 차별화되는 것이 엑스알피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엑스알피는 잘 가고 있어요. 다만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하기가 힘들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엑스알피를 선택한 것이 옳은 판단과 결정이었는지는 결국 시간이 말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시간이 말해줄 때까지 기다리기가 힘들다면 적당히 털고 나가면 되는 것이고, 만약 시간적 여유가 된다라면 그 결과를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지금까지 또 기다려왔으니까요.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수만 개의 이 암호화폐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리플만큼 이런 스케일과 이런 사업성을 보이는 코인이 과연 몇 개나 될까? 라고 생각을 한다면 적어도 이 엑스알피는 scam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과 함께 끝까지 살아남을 코인 중에 하나로 이 엑스알피는 함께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